불교신문 이성수 기자는 2025년 11월 21일 간화선 수행이 뇌파 변화와 마음챙김 향상을 통해 현대인의 정신건강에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동국대 선학과 교수 정도스님과 김나연 센터장 연구팀이 6박 7일간의 간화선 집중 수행 프로그램에 참여한 성인 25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것으로 수행 후 마음챙김 지수와 뇌파 안정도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조사에 따르면 국민 74%가 우울, 불안, 스트레스 등 정신건강 문제를 경험하고 있으며 절반 이상이 일상과 관계, 업무에 지장을 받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한국 전통 수행법인 간화선의 치유 효과가 과학적으로 검증되었다는 점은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연구에 참여한 수행자들은 안국선원장 수불스님의 지도 아래 24시간 동안 화두 참구에 몰입했습니다. 분석 결과 마음챙김 점수는 4.25점에서 4.79점으로 상승했고 좌우뇌의 주의력과 정서 안정 지표 또한 뚜렷하게 개선됐습니다. 특히 좌뇌의 활성 안정도가 높아지는 패턴은 언어적 사고를 내려놓고 깊은 내적 주의 상태에 들어가는 간화선 수행의 특징과도 상응한다고 연구팀은 설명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간화선이 단순한 이완을 넘어 실존적 물음과 정체성 혼란을 다루는 근원적 수행이라는 점을 과학적 지표로 보여주며 현대 심리치료 정신건강 분야와의 접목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동국대 종학연구 제14집에 게재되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